안녕하십니까. 7월 4일 토요일 무신일진입니다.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7월 4일 토요일 쥐띠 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떨치고 나설 때입니다. 방에서 떼굴떼굴 구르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라도 나가서 음식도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영화도 한 편 보시고 그렇게 활동하는 게 나한테 더 좋은 알찬 하루로 보낼 수 있는 여정이다 생각하시고 나가보십시오. 여행의 방향은 남쪽이 좋습니다. 경쟁이나 소식에 기쁜 일이 많고요. 애정은 약간 불리한 그런 시기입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일진이고요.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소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비를 말아야 할 때입니다. 웬만하면 내 탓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시비비 가려봐야 누가 옳고 누가 그런지 따지기가 어렵습니다. 왜? 자기 입장만 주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전 애정은 유리하고요. 성과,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잠 못 드는 이에게 밤은 길다. 법구경의 한 구절입니다. 오늘은 잡생각이 많이 나는 그런 일진입니다. 생각을 좀 단순화하고, 우리가 잡생각, 잡초를 제거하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이 그 땅에 곡식을 심는 것입니다. 바른 생각을 심으면 잡생각은 사그러듭니다. 그런 생각으로 오늘 미래에 대한 불안, 쓸데없는 생각들은 좀 줄이고 단순화하는 게 좋겠다 가지고 대체로 불리한 일진입니다. 그 와중에 경쟁이나 금전은 다소 기대를 해보셔도 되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강대처럼 위안을 주는 이도 필요하다. 모두가 다 거장으로 또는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내 위치에 또 나에게 맞는 역할을 하면 무의미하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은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게 좋은 날입니다. 63년생은 문서운이 좋습니다.
성과나 또 소식에 유리한 하루입니다. 경쟁하는 데는 불리하니 좀 삼가하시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 계통이고요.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4일 토요일 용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나이가 지나치게 들면 놀고 싶어도 체력이 딸려서 놀기 참 힘든 때가 많습니다. 힘이 있어야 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행지 한 곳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거창 땅에 있는, 경남 거창 땅에 있는 금원산입니다. 여기는 조용하고 또 계곡의 물이 좋아서 온 가족이 함께 가셔도 물놀이도 하고 깨끗해서 파리 모기도 없습니다. 하루 정도 물놀이 기구를 가지고 가셔서 놀다 오시면 참 좋은 곳입니다. 산에 물놀이 기구를 가지고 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 시초가 제가 만든 겁니다. 금원산 물놀이 기구 갖고 논 사람은 제가 처음이었어요. 그 뒤에 이거 가지고 간 사람이 많이 늘어났다 생각하시고 가지고 가서 온 가족이 같이 놀면 참 좋은 곳이다. 주변에 거창에서 산청초로 가다 보면 용추사라는 계곡도 있습니다. 거기도 아주 좋은 계곡인데 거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북적북적 됩니다. 그래서 금원산 계곡을 추천합니다. 지금은 아마 휴양림도 거기 생겨서 입장료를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한 15년 전에 가족과 함께 갔다 온 기억이 있는데 한번 알아보시고 산이나 계곡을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방향을 잡아보시면 아주 즐거운 그런 여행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금전이나 또 애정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성과 내기는 다소 불리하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4일 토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무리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무리하면 건강에 적신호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건강도 신경 쓰시고 육체적으로 너무 가한 운동이나 산행 이런 걸로 건강을 망치지 않도록 좀 단속을 하셔야 될 때다. 그렇게 보시고 53년생은 특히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금전 성과에 유리한 일진이고요. 경쟁이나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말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있는 것이 소중합니다. 젊었을 때는 새로운 걸 쫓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러 다니고 이런 것들이 더 큰 가치가 있는 것처럼 생각되나 나이가 들수록 함께 있는 사람 또 가족의 소중함을 알아가는 게 우리 삶이 아니겠는가. 말띠는 그런 일진이고요. 가족과 함께 가까운 곳에 여행이라도 떠나보시면 즐거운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다 생각하시고, 금전이나 성과는 유리한 일진입니다. 소식은 기대하기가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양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유혹은 많고 몸은 무거운 날입니다. 그 유혹에 내가 반응을 할지, 유혹을 물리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낼지는 나의 판단, 나의 선택의 부분입니다. 각자가 판단을 하셔서 선택하시고, 금전은 유리한 일진입니다. 애정도 유리하고요. 또 성과나 소식에는 불리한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실적이고 열린 가슴을 가진 자와 동행을 하셔야 됩니다. 징징거리는 사람, 습관적으로 염세주의자, 또 유행을 쫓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같이 동행을 하면 고난을 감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이 현실적이고 열린 가슴을 가진 자인지 살펴보시고 같이 여행을 가시든지 또 자리를 같이 하시든지 그리 해야 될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행 계획이 있다면 북쪽으로 방향을 잡아보시면 괜찮겠다 봐집니다. 애정 경쟁에는 유리한 일진입니다. 금전은 다소 불리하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닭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허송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짚어보십시오. 나무 옆에 앉아서 토끼가 그 나무에 받쳐서 잡혀지기를 바라는 그런 것이 허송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덫이라도 놓고 기다려야지 그래서 오늘은 내가 꾸고 있는 꿈이 현실에 맞는지 그냥 꿈에 불과한지 이건 한번 따져보시고 추진을 하시기 바랍니다. 93년생은 오늘 연애운입니다. 주변에 마음에 두었던 사람이 있다면 대시 한번 해보십시오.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날이다 생각하시고, 애정이나 경쟁에는 유리한 일진입니다. 금전이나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선한 것이나 새로운 것을 찾아서 떠나봐야 가족만 못한 일진입니다. 오늘은 가족과 함께 하시는 게 훨씬 유익한 날이다 생각하시고, 금전 유리하고요. 애정 유리합니다. 성과는 기대한 만큼 나타나기 어렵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돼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계획하고 시작했으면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하다가 중도 포기하거나 또 가다가 돌아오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오늘의 기운에 역행하는 그런 일입니다. 83년생은 시험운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 공부하면 성과가 많이 나는 시기다 보시고요. 여행 계획이 있으면은 멀리보다는 가까운 인근에 뒷산이나 앞에 공원이나 이런 데 다녀오시는 게 좋은 일진이다 보시고, 경쟁이나 소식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금전과 애정은 다소 기대하기 어렵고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이것으로 7월 첫째 주말 7월 4일 미리 보는 운을 모두 마무리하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